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화면 참고하시고 또 성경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번엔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알려주더냐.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으셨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신다. 무리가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에게 물었다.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요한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또 군인들도 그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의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백성이 그리스도를 고대하고 있던 터에 모두들 마음속으로 요한에 대하여 생각하기를 그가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소. 그는 여러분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 그는 자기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려고 손에 키를 들었으니 알곡, 알곡은 곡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요. 요한은 그 밖에도 많은 일을 권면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자, 먼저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이렇게 오랜만에 뵀는데 얼굴들 한번 보시고요. 둘러보시고, 네. 어제부터 오늘까지 그리고 내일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예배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두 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림절을 맞이하고 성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나누고 있고, 오늘 세 번째 본문 가지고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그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가 듣기에는 기대하기, 기대하는 바와는 좀 다른, 좀 듣기 편한 말씀은 아닙니다. 오늘은 세례자 요한의 메시지가 더 구체적이 되고 지난주 본문보다 더 공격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대하시고 또 신뢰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말씀의 깊이로 함께 걸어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네, 대림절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성탄 준비 잘하고 교회도 의도치 않았는데 단장이 돼가지고, 네. 그리고 화장실 안 가, 아, 이런 거 방송에 찍히면 화장실, 화장실 안 가보신 분들은 화장실 가보시고요. 계단도 아주 깔끔하고 네. 좋습니다. 어쨌든 안전하고 건강하고 좀 더 쾌적해지고 하는 이런 것들 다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예배 또 시작합니다. 말씀 시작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오늘 요한이 이 설교하는 본문이 우리 시대에 전도하는 상황이거나 설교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laughs> 예, 요한 지금 크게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이 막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오셨는데 제가 막 시작하면서 이 독사의 자식들 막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예, 그 오랜 만남을 정리하고 이제 각자 갈 길로 가실 텐데, 이렇게 아니, 도무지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여러분 세례받는 세례 받으러 온 이 죄사함을 주는 세계를 받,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에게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라고 하면서 중요한 말씀인데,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너희는 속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다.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다 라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라고 네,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는 건지 가라는 건지, 네. 수위가 세죠. 여러분, 이제 같은 내용이 다른 복음서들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 일단은 이 요한과 누가가 좀 비슷한데요. 마찬가지로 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하는 표현을 전체 청중을 대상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조금 다르게 마태는 누구를 특정하는데, 여러분 추측하시면 잘 떠오르실 텐데 사두개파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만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걸 종합해 보면요, 복음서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종합해 보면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체를 향해서 말했어도 그 중에 더 들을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반대로 보면요, 특정 지도자나 더 적합한 사람보다는 이런 얘기는 모두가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한테 하시는 말씀으로, 나한테 공격이 아니라 내가 직면할 수 있도록 돕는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본문 읽을 때 어쨌든 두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본문을 좀 더 보면은 요한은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으셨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져진다라고 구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차례로 요 말을 한 다음에 세 대상이 요한에게 개인적으로 추가적으로 질문하고 요한은 또 거기에 구체적으로 답변하는 장면이 이 다음 본문인데, 첫 번째 무리가 묻습니다. 무리가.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요게 반복된다는 거를 나중에도 중요하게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한 벌은 나눠주라 라고 얘기하고, 먹을 것도 그렇게 두 몫이 있으면 한 몫은 없는 사람에게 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누가 묻죠? 세리가 물어요. 세리들이 우리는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으니까 너희에게는 정해준 거, 세금으로 공식적으로 거둘 수 있는 그 양 말고는 더 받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누가 오죠? 군인이 옵니다. 군인들이 물어요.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그러니까 엄청 뺏었나 봐요. 그죠? 군인들이 엄청 빼앗고 군인들이 가진 그 권한을 가지고 남용해서 자기들 이익을 착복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했나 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족해라라고 얘기하죠. 너네 봉급 받는 걸로 만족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 대상, 무리, 세리, 군인들이 질문하고 거기에 구체적으로 개별적인 답변을 주는 게 이 본문이 이렇게 이어지는데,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요한이 세례를 주면서 구원으로 인도하고 있는 이 물세례의 의미가 초점이 어디에 맞춰주고 있냐면 윤리적으로 회심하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윤리적으로 회심해야 돼요. 여러분, 윤리적인 실천을 구체적으로 권면하고 있어요. 대상에 맞게. 이 말을 먼저 이렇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큰 틀에서 보면 요한이 지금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했더니 기도를 하루에 한 시간씩 하고 세 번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절하고 이렇게 얘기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교회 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고 예수님을 그 구세주로 고백하는데 우리한테 필요한 게, 요한은 지금 요한의 말을 빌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떤 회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윤리적인 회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 열심히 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요. 교인이라고 <laughs> 어저께도 대화 나눴는데 다 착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다고 다 성실하게 사는 거 아닙니다. 개인적인 구체적인 윤리, 윤리적인 회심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에 알맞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지금 요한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중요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종교적 실천을 권면한 게 아니라 욕심 혹은 욕망, 타인을 대하는 태도, 또 권한을 가진 자가 어떤 윤리를 가지고 그 권한을 행사해야 되는지, 이런 게 요한의 권면 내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 시대랑 우리 시대랑 다르죠. 다릅니다. 그렇지만 이 윤리적인 실천을 권면한 사실 다시 한번 중요하게 기억하시기 바라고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사회적인, 사회의 공정성과 또 정의, 그리고 더불어 사는 세상 위한 공동체적 의식을 세례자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제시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이 팔 절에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라고 말하지 말아라고 적혀 있잖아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 만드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지금 나눠온 맥락으로 우리식으로 다시 표현하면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요? 어. 여러분, 교회 밖에서 그, 그리스도인처럼 살지 않으면서 그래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는 똑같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믿음이지만, 믿음은 여러분 이 믿음과 합당한 삶의 실천과 열매를 통해서 좀 구체화되고 드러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반대로 좀 소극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우리 함께 예배드린 분들 중에도 많을 텐데 종교적 열심이 좀 떨어졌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종교적 열심이 떨어졌다고 예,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뭐 이렇게. 왜? 그래, 기도를 많이 안 해서, 뭐 전도를 많이, 여러분 이걸로 너무 이제 올가매지 마세요. 우리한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세상에서 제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멋있는 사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 저분 참, 저 팀장님 때문에 진짜 예, 회사가 진짜 좋아지는 것 같다. 우리 팀 분위기가 너무 좋다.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가정은 진짜 화목하다. 우리 어머니 때문에, 우리 아이들 때문에 진짜 <laughs> 상당히 부담스럽네요. 두, 두 어린이. 예. 예. 어, 말 안 해도 돼요. 지금 분위기 아직 적응 안 되나 본데. <laughs> 멋있게 사세요. 욕심 부리고 다른 사람 희생 강요하고 다른 사람이 조금 더 수고해야 자기 삶이 견디, 버텨지고 이런 삶 사지 마시고, 여러분이 조금 더 수고하시고 또 나 때문에 더 웃는 사람, 기쁜 사람 많아지는 그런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주 쉽게는 삭개오의 회심 여러분 기억하시죠? 뽕나무, 돌감람나무 위로 올라갔던 삭개오가 내가 그동안 착복한 게 있으면 나눠주겠다, 다 돌려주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굉장히 칭찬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구원이 이 사람 멀지 않다, 이 사람 이제 곧 구원받겠다라는 느낌으로 예수님이 칭찬하고 인정하신 장면이 있는데 같은 맥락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중요한 거예요. 삶이. 우리가 얼마나 종교적으로 뜨겁냐는 여러분 주관적이고 개인적으로는 어떤 기준이 될 수는 있어도 보편적으로 우리한테 사실 더 필요한 거, 그리고 오늘날 이천이십일 년에 그리스도인, 한국에서 기독교인으로서 더 요구되는 거는 좋은 삶입니다. 멋진 삶. 여러분, 거기에 더 내가 좀 더 멋있는 사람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믿는 믿음으로 더 발전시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희가 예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대림절이 그런 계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여러분, 자기 모습을 이렇게 좀 성찰해 보시고 종교적 열심이 너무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이제는 그런 것보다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은 거는 내가 정말 교회 밖에서도 정말 예수님의 제자 같은 삶을 살고 있는가, 부조리한 면은 없는지 이런 것들 돌아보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자기를 성찰하고 직면하고 바꿔가면서 이 대림절을 예수 맞을 준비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데 이제 오늘 자세하게는 다루지 않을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예수님으로, 그리스도로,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기보다 정확하게는 구세주로 착각했어요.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착각하는, 아닐까라고 추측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성경에서 요한이 아주 멋진 태도가 가끔 나오는데요. 이렇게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한 몸에 집중을 받는 사람이 시대적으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닐까 자기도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맨날 단호합니다. 예, 난 아닙니다. 난 아니다. 나한테 그런 기대 갖지 말아라. 나는 요만큼 하지만, 나는 물세례하지만 예수님이 오시면, 그분이 오시면 예, 성령으로 불로 세례 주실 것이다. 나는 격이 다른 사람이다. 나는 아주 그렇게 너네 당신들이 말하는 그런 높은 사람, 대단한 사람, 위대한 사람 아니다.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뒤에 오실 분에 대한 능력을 추켜 세우면서 뭘 들었냐면 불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여러분, 각 교파마다 다른데 이 불세례, 지금 세례자 요한이 주는 세례는 물세례예요. 그리고 물세례의 의미는 뭐예요? 지금 쭉 나눈 것처럼 윤리적인 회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불세례는 뭘까요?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주실, 이게 교단, 교파, 역사마다 신학적으로도 늘 해석이 분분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그래도 익숙한 이런 교단의 환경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말하면 제일 가까운 쪽이 이제 오순절 교단, 순복음교회 같은데, 이런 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구원받은 이후에 성령의 능력 받는 걸 불세례라고 많이 얘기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런 이, 비슷한 이해가 성결교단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오늘은 좀 새로운 말씀을 한번 들으시면 좋겠는데, 여러분 물세례는 윤리적 회심 통해서 구원받을 자격을 얻기 시작하는, 출발하는 단계의 세례의 의미가 있는 거고, 불세례는 그 시작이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는 데까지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단지 시작만, 나는 숟가락만 지금 올리는 건데 이 나머지 배부르게 하고 소화시켜서 우리를 활동하고 에너지를 만들고 이런 모든 것들은 예수님의 몫이다. 성령을 입은 예수님의 능력이 그 불세례 이런 걸로 나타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별한 어떤 체험, 종교적 체험을 불세례랑 너무 연결시키는 거, 그건 약간 예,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관심 있는 주제일지 모르겠지만, 예, 보편적으로 보기에는 예, 좀 위험한 부분도 있는. 또 불세례 받았어? 안 받았어? 또 이럴 거 아니에요. 서로. 그래서 그렇게 보지 마시고 구원의 나머지 전체 부분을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그 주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더 다양한 얘기가 가능하지만 그 정도 이해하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오늘 같이 나눌 중요한 주제는 요건데요. 여러분, 제가 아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라고 세 부류가 공통적으로 물어봤다고 그랬잖아요. 세례자 요한테. 여러분, 요 질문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어, 우리가 나눌 은혜에 집중해서 말씀드리면, 보통 사람들은 뭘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 게 아니라 우리는 나, 그래서 더 좁히면 나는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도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가져야 될 질문이 뭐냐면 구체적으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런 시대에 나는 뭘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마지막에 얘기 나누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여러분 그 종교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적 유산이 굉장히 의미가 큰 영역이에요. 시기가 여러분 우리 교회만 해도 몇십 년 동안 이어오면서 다 이 연결과 연결, 그리고 또 우리한테 믿음을 전해준 사람들이 있고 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적으로 만들었던 역사 깊은 이 유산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이 세례자 요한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물세례를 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물세례 받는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공동체적 유산 안에 숨어서 숨어서 어, 그 익명성으로 그렇게 있지 말, 숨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구체적으로 당신이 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너가 할 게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요한의 설교를 그렇게 알아듣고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에게 답을 하는 이런 장면. 이걸 통해서 여러분 우리도 어디에 공동체적 유산, 또 우리가 공동으로 이룬 것, 값지고 귀한 거지만 거기에 숨지 마시고 우리 각자가, 그래서 보통 기독교에서는 이거를 하나님 앞에 단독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쓸 때요, 우리 교회 열심히 다녔고 우리 교회 같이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쭉 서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유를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나 혼자 딱 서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하나님 앞에 중요한 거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는 여러분 결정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기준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저도 이제 저 밖에서 하는 일 여러분 얼추 아시겠지만 제가 돈 버는 일 안 하고 맨날 좋은, 조금 더 나은 사회 만들려는 그런, 그런 생각 가진 사람들이랑 일해왔거든요. 비영리 영역에서. 근데 제가 가만히 이런 데서 한 십 년 정도 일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좋은 데서 일하는 사람은 자기가 좋은 사람인 줄 착각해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좋은 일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일하는 거랑 좋은 사람은 다른 거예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선 자기도 노력해야 됩니다. 교회로 옮겨서 얘기하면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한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라고 더 특별히 좋게 보시지도 많고 말고 더 기대하지도 마세요. 그리고 자폭하는 건데 저도 너무 좋게 보지 마세요. 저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나쁜 생각, 나쁜 행동도 하고 좋은 생각, 좋은 행동도 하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당연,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도 전하는 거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 정치 지도자도 마찬가지예요. 존경받는 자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똑똑하고 운도 좋았겠죠. 그렇지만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더 특별하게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 아래에 우리 사람들이 다 평등하다 생각하시고, 우리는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에 알맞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각자 분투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쉬운 거 하나 제가 결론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오늘 제목이 뭐예요? 처음 사람, 마지막 사람이거든요. 제가 현빈이 유빈이 있을 때, 둘만 있을 때 저기 삼양동에 살았는데, 진짜 그 제가 딱 이 설교를 제가 딱 저한테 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회개할 게 아주 많은데 육아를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많이 안 도왔어요. 그냥 제 일만 바빴지. 제, 제 커리어를 쌓는 일에만 너무, 그게 또 가족을 위한 일인 줄 알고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언젠가 한번 크게 마음이 한번 바뀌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어떤 적이 있냐면, 우리 아내가 언제 자나 시간을 한번 체크해 봤어요. 뭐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요. 그냥, <laughs> 그냥 궁금해져가지고. 근데 중요한 걸 알았는데, 어, 열한 시에 자고 열두 시에 자고 이렇게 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라, 아이 키우는 엄마는 언제 자요?
애들이 다 자면 자더라고요. 그게 아홉 시일 때도 있고 한 시일 때도 있고 열두 시일 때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뭘 깨달았냐면, 아, 내가 우리 집에서 마지막 사람이 아니고 오늘 말씀 나눈 대로 얘기하면 중간에 숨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중간에 숨어 있어요. 저는 자도 돼요, 아무 때나. <laughs> 들어가서 바로 그냥 누워버려, 누워 저녁에 자도 마지막 사람이 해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런 구조는 오래 가지고 있으면 건강하지 않다는 걸 지금 사회 곳곳에서 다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비정규직이에요. 그 사람들이 대신 할 거예요. 잡일은 다 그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깨달은 거, 제가 스스로 저한테 성찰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는, 여러분도 어떤 부분에서는 여러분 마지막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끝까지 마지막까지 책임지는 사람, 다른 사람한테 떠밀지 않아도 되는 영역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반대도 있어요. 이런 비슷한 말씀으로 여러분 처음 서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막 나서가지고 아무 때나 손 들고 막 발표하는 얘기가 아니라, 아무도 뭐 불의하다고 아무도 이게 나쁜 행동이라고 말 안 할 때 용기 내서 처음 말해주는 사람, 어려운 사람, 어 누가 돕지 누가 돕지 이러는데 여러분 처음 가서 일일구 신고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 되시란 말이죠. 중간에 숨어서 무리 속에서 어정쩡하게 아우 나는 그럴 만한 사람 아니야 라고 해서 자꾸 중간에 계시지 마시고 앞에 서시든지 맨 뒤에 서시든지. 예. 군대에서는 중간에 서라고 줄을 잘 서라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오히려 신앙은 우리한테 앞에 서거나 뒤에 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차갑거나 뜨겁거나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해 마무리하시면서 여러분 내가 중간에 너무 어정쩡하게 숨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면 한 발 앞으로 나오시고, 맨 앞까지는 못하더라도 한 발 앞으로 나오시고, 아 내가 또 반대로 너무 중간에서 남에게 책임을 전가했구나 그러면 한 발 뒤로 가셔서 조금 더 뒤로 물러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오시는 주님 기다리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이렇게 앞으로 뒤로 바뀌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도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도 더 확 그 걸음 따라 확 열리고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